선생님이 이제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손가락을 좀 뾰족하게 주셔야 돼요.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뾰족하게 말아주시면 돼요. 뾰족하게. 뾰족하게 말아진 거를 이제 위치에다가 대주실 거고, 나머지 손은 감싸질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감싸져서 이렇게 밀어 올릴 거거든요. 근데 그 옆에서 일자로 밀어 올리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걸린 거를 위로 빼주셔야 되는 거예요. 그렇게 J자로, J자로, J자로 이렇게 해주실 건데 힘을 줘서 J자로 이렇게 양손으로 이렇게 할 거라서 이게 잘 안 나오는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선생님께서 살살 하시면 절대 안 나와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세는 안정적으로 해야 되거든요. 이렇게 밀고 좀 돌아주세요. 안정적으로 하려면 우리 선생님 뒤에서 넘어지시면 안 돼요. 정확하게 딱 짚고 이렇게 정확하게 중심을 딱 잡고, 그 다음에 이 엄지손가락 말아진 데다가 배에다 딱 대고 그 다음에 나머지 손은 말아주고 세게. <laughs>